이거 맞아?
그,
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하늘에서 100일 생존기 하고 있거든요. 몸 모습이 제가 지금 황금검도 있고 황금괭이, 황금괭이, 황금사, 황금괭이도 있어요. 근데 잠깐만요. 네. 아빠.
응?
나 큰일이야.
왜?
나 이 화면에 갇히게 됐어. 나 이거 못 눌러.
응?
얘 때문에 못 눌러, 내가. 여기다가. 이렇게 됐거든요. 네, 이렇게, 딱 이렇게 해놓읍시다. 제가 지금 여기서 100일 생존기 하고 있거든요.
밥도 코드 뺄게, 여보.
여기 포 얼굴이 있어요. 제가 지금
준혁이 배터리가 없어서.
화로에서, 이거 크리에이티브에서 만든 거거든요. 제가 이것도 다 제가 크리에이티브에서 만든 거예요. 저기는 저 공주, 어이, 지금 갑자기 엄청 밝아졌네. 철괴도 있고 지금 금괴도 있는데 남은 걸로 못 만들까요? 제가 지금 모바일로 해가지고 손이 보일진 모르겠어도 이게 지금 방금 참 아침이에요. 제가 포 얼굴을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그리고 아까 아래층도 있는 거 알잖아요. 저 포 얼굴. 포 얼굴에도 상자가 있거든요. 제가 포 얼굴을 아래에서 보여드리면은 완전 깜짝 놀랄 겁니다. 가진 아이템이 아무것도 없거든요. 자, 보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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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깜짝이야. 에이, 이렇게 익사해서.
제가 지금 하고 있긴 한데 익사해서 그냥 올라갈까 고민을 하고 있었죠, 제가. 근데 익사하긴 또 경치가 너무 아까운데 벌써 익사하고 있죠? 저기 포 얼굴 보이시죠? 그냥 이렇게 내려가서 볼 걸 그랬나. 여기서 멋있는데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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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리 준비했네. 제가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. 고리도 있고, 이것도 있고, 이거, 황금도 있고, 원시체에 있던 철은 무조건 있죠. 제가 저번에 철공장 이렇게 해서, 근데 지금 올해는 안 하고 있어요. 제가 한 4일차 정도 됐으니까. 아, 잠깐만요. 제가 오늘은 그냥 맨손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끄! 이렇게 죽을 수도 있어서, 여기에서 제가 자가지고 여기서 계속 태어났나봐요.
그냥 물 여기 있어.
여기에서도 잔 적이 있었나요? 제가 아래층도 만들까 고민할까요? 블럭을 가지고 가야지. 뭐 하는 거야 지금? 알록달록 색깔 블럭을 제가 싹 다 가져가 버릴게요. 유리를 챙겨갈까요? 그러겠습니다. 잠깐만. 특히 나 지금 엄청 귀한 거 들고 있어. 장난이고요.
저 익사하면 진짜 큰일 나거든요. 그죠? 저거 블럭을 왜 이렇게 해가지고. 익사하겠다. 아, 그냥 죽어서 올라갈까? 근데요, 그냥 크리에이티브로 바꾸겠습니다. 올라가기 너무 귀찮아가지고. 이제 다시 크리에이티브에서 서바이벌로 바꾸겠습니다. 이제 5일차 거의 다 돼가죠? 아, 아니다. 4일차 거의 다 돼간다. 썼던 블럭은 다시 그냥 폰의 집에서 잘게요. 그냥 같이 있는 플레이어가 없어가지고. 근데 이거 너무 안 자라는 거 맞죠? 비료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상태를 먹어보면은, 네, 여기 철 같은 거 있어요. 잠깐만요. 뼈다귀가 들어야 되는데. 일단 저거 뼈가루로 만들으려 하거든요. 크리에이티브로 잠깐 바꾸고.
야, 너 꺼. 빨간. 오, 얼른, 얼른.
자, 99개 정도 만들 수 있겠다.
이런 약간 비료가 어떻게 사라지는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오, 사라졌다. 이러고 아무래도 어디다가 심자. 그냥 한 두 개만 준비할 거야. 오, 다 자라났다. 또 이제 너무 천지다. 와, 나 죽을 뻔. 지금 내 몸 상태 보여야 뼈다귀고. 일단 비료를 나무를 먼저 캐서 참나무, 아니, 자작나무 판재를 땅을 좀 넓힐게요. 작업되어 있는 곳에 반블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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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반블록. 반블록 여기 있다.
쌀 나왔어?
엄마 지금 소리가 조금 아파갖고.
자, 제가 지금 반블록으로 <clears throat> 땅을 넓히고 있거든요. 지금 플레이어가 없어가지고 좀 힘들긴 한데,
응,
반블록이 어디있지?
엄마 저기 불 피울 거야.
아, 반블록, 아, 여기 있다. 12개. 딱 12개 되네요. 그리고 여기다가 제가 딱 맞다. 아니네. 그거 나머지는 아껴도 되고요. 어디다가 쓴 거야? 에이, 뭐야, 이게 몰라. 예, 여기서 막대기는 꺼내야겠다. 여기 없어. 그리고 제가 작업대 여기 있는데. 잠깐만.
아니, 이제 이렇게 더 캐야겠다. 이게 더 캐와야겠어. 딱 한 개만 더 캐면 돼.
지금 보실 거지?
엄마! 화면이 좀 렉 걸리는 것 같아.
바로 조치할 순 없을 거고. 아니, 조금 이따가 해봐. 열만 세고 해봐.
자, 지금 땅도 넓히고 이름표도 더. 근데 저 언제 다 올라가죠 이거? 크리에이티브에서 또 올라가는. 제가 이제 5일차 거의 다 됐거든요. 자고 이제 잘게요. 자, 내일이 바로 6일차입니다. 딱 하루만 더 있으면 이제 일주일이 지나는 거죠. 네. 어린이날이 바로 내일입니다. 마크 시간 아침에 안 돼! 또 상자에 뭐 넣어놓고 그래야 돼. 상자에. 제가 호집을 많이 안 가지고 코집으로 바로 내려가겠습니다. 상자가 엄청 비었거든요. 그래서 바로 여기서 꼬닥해야지. 차라리 떨어질래. 소원대로 해주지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근데 저 친구가 개그 엄청 잘 치거든요. 거의 이거 다 거의 화로, 자, 얘보다
야, 어디?
내가 아까 전에 되게 깨끗하게 나왔어요. 깨끗하게 나왔거든요.
아, 나도 아무 숟가락으로 해.
어디 있지? 설마 이벤트를 꽉 찬 데는 없는 어디야? 어디냐고. 어디야? 가위 어디 있어? 그냥 새로 만들까? 알겠다, 큰일 났어.
빠르면
남은 게 어디 있지? 이제 남은 거 싹 다 없애버렸어. 그냥 포집좀 꾸며야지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를
준혁이는 충전 잘 돼?
아니 엄마, 뭐가 계속 떠?
빼놔야 되겠다.
저 코집을 좀 꾸미고 있어.
근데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. 왜 때문에 좀 이상하게 보이지? 좀 이따 편집 좀 꾸밀게요. 이렇게 이상한가? 나머지는 어디다가 쓰지? 상자에다가 일단 모르니까 넣어놓을까? 아니야. 집도 가능한 한 좀 자르자. 이게 너무 좀 시원하게 메꿔놓자. 여기 작업대 하나 더 있다. 저 가마솥이다. 자, 가마솥을 하나 만들었거든요. 잘 아껴야 해요, 지금. 양동이 한 무한물을 한번 좀 만들어볼까? 양동이로 무한물을 좀 만들어 볼게요. 그리고 제가 오, 하나 먹었다. 한이다. 이 총으로 다시 올라가. 읍, 읍, 읍. 맨손으로 안 돼. 나 죽는다. 아이고, 죽네. 아이고, 내 동네.
아니, 못 올라가고 올라왔네. 그러고 타고 올라왔어.
시연이도 같이 하고 있어?
아니, 시어에 게임 나갔어.
준혁이도 이제 그만하자. 우리 캠프파이어 할 거니까 나오세요.
네. 잠깐만요. 오늘은 뭐 할 거냐? 그 뭐지? 자장나무 나무는 메꿀게요. 자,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엔 연속으로 진짜 100일차 하겠습니다. 굿바이 하겠습니다.